네, 네, 자리 잡았습니다. 담배요? 야! 야는 안 되겠죠? 어, 왜요? 아, 저, 사, 아니, 사람이 있어요! 사람이 있어요! 서프라이즈! 네, 알겠습니다. 네! 네. 아, 이거, 이, 버리시긴 하나, 쓰레기를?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아니, 이게, 아이고, 잠시만. 아직 쓰레기 버리는 시간 아닌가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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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엉덩이 좀.
어, 어디? 어디요? 아, 어디요? 어떤 분이에요?
아,
아, 저걸 놓쳤네요.
아, 이게, 이게 가만히 있으면 이게, 이렇게 해주고. 버리시면 안 돼요! 버리시면 안 돼요! 뭘, 뭘! 네, 성공했습니다. 아, 지금 이거 지금 몇 분을 기다렸는데 저 사람. 예, 살짝 아픈데 괜찮습니다.
손이 썩어요. 왜? 발이 썩어요. 왜? 담배 연기 때문에. 썩어, 썩어, 썩어. 배가 썩어요. 왜? 간이 썩어요. 왜? 담배 연기 때문에.
어디서 담배 연기 시작됐는지, 이 아저씨인지 저 아저씨. 아, 네. 잠복 수사 힘드네.